그 내용은 마음이 주를 향하여 부르짖으라는 것입니다. 눈물 강물처럼 흘리며 부르짖으라는 것입니다. 눈동자를 쉬게 하지 말고 부르짖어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밤 초경에 일어나 부르짖으라는 것입니다. 마음을 주 앞에 물 쏟듯 하며 부르짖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를 향하여 손을 들지어다라는 것입니다. 이 성경 말씀이 주시는 기도의 결론적 교훈은 손을 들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첫째, 밤 초경에 일어나서 부르짖을지어다 했습니다. 옛날 사람들은 밤을 3경 혹은 4경으로 구분을 했습니다. 그래서 초경이란 밤을 경으로 나눈 첫 시간을 말합니다. 초경에 일어나 부르짖으라는 것은 다음과 같은 뜻이 있습니다. 첫째, 첫 시간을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밤이 시작되는 첫 시간대가 초경인데 기도는 후식 디저트가 아닙니다. 기도는 풀코스입니다. 모든 일은 기도로 시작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떤 일을 저질러 놓고 내 힘으로 하다가 안 되면 기도를 시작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몸이 아프면 맨 먼저 약을 생각하고 병원을 생각하기가 일수지 기도를 먼저 생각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하루 일과가 시작되는 첫 시간이 기도로 시작되어야 합니다. 또 한 주간의 일과가 시작되는 첫날이 기도로 시작되어야 됩니다. 인생의 시작도 기도로 시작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처음 아이를 이렇게 출산해서 첫 외출을 위한 축복 기도는 귀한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맨 먼저 아이를 데리고 말하자면 첫 번째 외출이 하는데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드리고 주의 종을 통해서 축복 기도를 받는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인생의 첫 시간을 기도로 시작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을 우리는 다시 생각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을 할 것은 여기에서 경마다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초경에만 기도하고 이경이나 삼경은 기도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기도로 시작된 삶이라면 기도로 진행되고 기도로 끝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가령 말하자면 임종하는 사람이 있다고 합시다. 마지막 순간 죽음의 공포와 절망적 아픔이 한테 겹쳐서 고통과 신음으로 최후를 맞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고통을 이기고 곁에서 부르는 찬송 소리를 들으며 두 손을 꼭 쥔 채 주여 내 영혼을 주께 드립니다라는 마지막 기도 속에서 숨을 거둔다면 얼마나 깨끗하고 멋진 최후가 되겠습니까? 알파와 오메가, 우리의 삶은 믿음과 기도로 연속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여기에서 깨어 기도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본문이 말하는 밤 초경은 시간적으로 해질 때부터 저녁 10시까지입니다. 아직 잠자기엔 빠른 시간입니다. 그런데 그 초경부터 잠자느라고 기도 생활을 못한다면 안 된다는 것이 오늘 성경 말씀의 교훈입니다. 그리고 여기 크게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할 것은 내 마음을 주의 얼굴 앞에 물 쏟듯 할지어다 했습니다. 그 뜻은 마음을 바치는 기도를 하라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1장 12절에서 2장 10절까지를 보면 한나의 기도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히 1장 15절 보면 한나가 자신 기도를 가리켜 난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나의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라고 했습니다. 심정을 통했다는 것은 마음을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마음이 통했다는 것입니다. 몸과 마음이 움직이는 것을 행동이라고 합니다. 마음이 움직이지 않으면 행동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사랑도 동정도 마음이 움직여야지 성립이 됩니다. 내 영혼이 움직여야 생명이 살아납니다. 내 영이 주를 찾고 사모하고 부르짖어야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의 행동을 결정하시는 것입니다. 물 쏟듯 마음을 주의 얼굴 앞에 쏟으라는 것은 다음과 같은 교훈을 줍니다. 첫째, 마음을 쏟는 대상 선정이 바로 되어야 합니다. 누구에게 마음을 쏟느냐, 무엇에게 마음을 쏟느냐가 중요합니다. 왜 신앙이 발전하지 못합니까? 마음을 주님께 쏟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믿고 주님 앞에 충성을 해야 되는데 주님 말고 딴 데 마음을 쏟고 주님은 생각나면 찾고 필요하면 부르짖기 때문에 믿음이 자라지 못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여기에서 최선을 다하라는 것입니다. 무더운 여름날 물 쏟아지는 소리만 들어도 시원해지는데 물을 쏟는다는 것은 남김없이 다 쏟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최선을 다하라는 것을 말합니다. 세 번째 크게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것은 주를 향하여 손을 들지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19절 하반절 보면 각 길거리에서 주려 혼미한 내 어린 자녀의 생명을 위하여 주를 향하여 손을 들지어다라고 했습니다. 누가 손을 들 수가 있습니까? 첫째, 개선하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을 할 것은 전적으로 맡기는 사람입니다. 두 손을 드는 것은 전적으로 처분을 기다리는 행위입니다. 죽이든 살리든 마음대로 하라는 자포자기이며 의존의 의사표시인 것입니다. 주를 향하여 손을 드는 것은 주님께 나 자신을 온통 맡기는 것입니다. 본문 경우에 손을 들고 부르짖어야 할 이유가 명시되어 있습니다. 길 머리에서 굶주려 혼미한 내 어린 자녀의 생명을 위하여 부르짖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 말씀 20절에서 22절을 보면 그 당시 바빌론의 침략을 받은 예루살렘의 참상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굶주려 지친 여자들이 자기 자식을 잡아먹는가 하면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성전에서 살육을 당합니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살육을 당해 길바닥에 엎드려지는가 하면 처녀들이 유린을 당합니다. 그러한 정황 속에서 특히 어린 자녀의 생명을 위해 두 손을 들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내 어린 자녀의 생명을 위하여 주를 향하여 손을 들지어다. 여러분, 주를 향하여 손을 듭시다. 내 영혼을 위하여, 내 자녀를 위하여, 그리고 혼미를 거듭하는 이 나라의 정치 풍토를 위하여, 그리고 이 민족의 살 길을 위하여 손을 들고 기도하면 주님은 들어주신다는 것을 믿고 부르짖으시길 바랍니다. 부모의 기도는 자신의 영뿐만 아니라 자녀의 영혼을 살려낼 것입니다.
교회의 기도는 민족의 활로를 열어줄 것입니다. 주를 향하여 눈물을 강물처럼 흘리며 또 눈동자를 쉬지 말게 하면서요, 밤 초경에 내 마음으로 물 쏟듯 쏟으며 주를 향하여 손을 들고 부르짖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